사장님 보니까 여기 지금 부직포를 다 씌워놨어요.
예.
그 마늘에서 부직포를 씌움으로써 장점이 무슨 장점이 있죠?
내가 작년에는 아예, 아예 안 덮었거든요.
네네.
안 덮었는데 원래는 이거 덮은 이유가 이거 완전히 아가 비리하에 다 죽어보고 이래가지고 이거 그때 원래 덮은 건데, 그때 이거 덮을 때 십이월 초에 덮은, 십이월 한 십일경 덮었을 겁니다 아마.
네. 네. 왜 이렇게 늦, 늦게 덮으셨어요?
그때 뭐 부직포 원래 뭐 부직포도 귀했을 뿐 아니라 마늘 포기하려고 하다가 내가 덮은 거라니까.
음. 음. 아.
날씨도 춥다 그, 저, 추울 뿐 아니라 마늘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.
어, 사장님 그러면은 뭐 부직포 영향도 있겠지만 처음에 바짝만 하실 때 어떻게 들어가는지 좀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?
예. 예. 소독약, 종구 소독약 그거, 그거 저 균핵 잠닥해서 그거 아쿠도 플랜 하는 그거였고, 아트플랜, 예, 예.
음. 아, 아트플랜 넣으셨고.
전부 영어로 말해서 한 게 뭐, 이게 아, 아트플랜 그거였고, 광 플러스였고, 그 다음에 이제 그거 저 발육이 저, 저 뿌리 발육이 좋다 해서 저기 저, 저 아쿠도 입제, 예, 입제를 이었었어요.
네. 음. 아, 아쿠도 입제? 어.
여기 입제 이었고, 그러고 나서 이제 또 그, 그나마 상태가 또 덜 깨나가지고 월동 전에 여기 저 엽면 시비를 했어요.
네. 음. 음.
아쿠도하고 루엔스하고 해가지고 엽면 시비를 하고,
아, 아쿠도 액상하고 루엔스 이 리터짜리 액상으로 엽면 십이.
예, 예, 엽면 시비를 하고,
어. 네. 그 처음에 하실 때 준비하실 때 강어 플러스하고 아쿠도 입제는 어떻게 양을 정하셨나요?
예. 그때 광어는 여기 열 포 정도였을 겁니다.
네. 이백 평에?
예, 열 평에 열 포 정도도 왔고, 아쿠도 그거는 백 평에 하나?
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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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 평. 아, 백 평에 하나?
백 평에 하나 정도 했, 했지 싶습니다.
아, 그것만 넣고 딴 거 들어가신 건 없으신 거예요?
예. 다른 건 한 거 없지요. 그러고 나서는 뭐 겨울이 없으니까 이런 것도 없지요.
어, 다들 많이 넣으시는데.
예. 예, 그거 저 뭐 대포에 맞은 총알에 맞은 그래 해보면 되는 거예요. 그, 그래, 그러면 안 되고.
아, 그래요? <laughs>
예, 그건 별로 해가지고 그거 저, 저 하는 게 아니고, 나는 그 매뉴얼대로 해보니까 이렇게 좋아지고 있으니까, 내 직접 내 눈으로 느끼고 있으니까 그걸 지금 내가 여기서 말할 수 있는 거지.
네. 응.
내가 그 잘못됐을 경우에는 말하면 나쁜 놈 되기 때문에 말, 말, 말 안 하지요.
응. 아, 왜 그러냐면은 저 사장님 만나러 오기 전까지 한 오십 퍼센트가 죽었다고 해가지고 이제 우분이라든지 동분이라든지 뭐 미발육 퇴비 같은 거 있잖아요.
근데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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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많이 넣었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근데 이 토양 문제가 아니고 오십 퍼센트 죽은 게 다른 원인에서 좀 있었겠네요, 사장님.
예가 아니었어요.
그러면은?
그때 저 우리 마늘 종구가 제가 주화를 만들어 놓은 게 있었는데, 그 물이 담아가지고 그 뻘하고 막 엉망진창이 돼보세요.
곤포 날아간 거 보이소?
네.
여기 뚝, 뚝방 넘어가면요, 여기가 소 떠내려간 자리입니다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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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축사가. 저기서 저 소, 소가 떠내려가 가지고 저 밀양, 밀양서 잡혀오고 김에서 잡혀온 그 자리가 이, 이 축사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 작업장 저기 보면 저 작업장에 저게 삼분의 이가 물 다 남았었어요, 여기.
아이고야.
그래가지고 수입 종구도 일부 썼고, 그 실제 뭐 수입 종구 쓰면 안 되는데 종자가 없으니까 물이 다 나와버리니까. 그래 그것도 썼고 국산 종자도 썼는데 막 균핵도 있었고 하여튼 종자가 또 안 좋았고 복합적으로 많아지요, 이거 뭐. 그 종자를 심어가지고 그렇게 상태 안 좋은 데서 그걸 뿌려가지고 이만 살아다 하는 기적이라고 생각하지요.
음. 아, 그러면은 이 병이 진행된 다음에 아쿠도 루엔스 액상을 엽면살포로.
진짜죠. 네, 연면살포했죠.
아, 그 다음에 이제 부직포를 덮으시고.
예, 예, 예.
아, 그 양량은 어떻게 하신지 혹시 기억하시나요?
그때 아쿠도하고 루엔스를 그때 열 마리에다가 그래가지고 희석해가지고 내 친 걸로 기억이 납니다.
네. 와, 엄청 강하게 치신 건데, 그럼.
뭐 그때는 뭐 다 주고 가니까 좀 더 강하게 미작해가지고 어차피 월동도 갈 거니까 그 중간에 뭐 약을 칠 방법이 없으니까 그래서 그렇게, 그렇게 한 기억이 납니다.
아, 네. 네.
내가.
아, 그럼 혹시 그때 처리하실 때 토양에 그 수분기는 좀 있으셨나요?
예.
수분?
수분기 있었어요.
아, 수분기? 왜 그러냐면은 열마를 잘못 치게 되면은 약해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.
아, 수분, 당연히 수분이 있어야죠.
네.
저, 저, 논에 수분 없는 상태에서 그, 그 약을 과하게 미면 안 되지, 그죠?
가끔가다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이거 참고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열말에다가 루엔스 이 리터짜리 하나, 아쿠도 백 밀리리터짜리 하나를 섞어가지고 엽면살포로.
예, 그렇죠, 그렇죠. 맞아요.
어, 그리고 부직포 덮으시고.
예, 예.
그런데 부직포를 벗겼더니 그 중간중간도 확인하셨을 거 아니에요. 좋아졌나 안 좋아졌나.
아, 저 좋아지고 있다는 게 내가 느낀 게 언제부터 느끼냐면은, 그거 치고 나서 한 십이월 중순부터 제가 보니까 잎이 푸른 잎을 돌아 나오더라고, 이게.
어. 네. 십이월 중순부터?
예.
어.
그래가지고 일월 달 되면 하루 한 번씩 나오니까 일월 달 나오면 한, 한, 중간에 한 삐기 보고 삐기 보고 했는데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부직포 날리고 나니까 저렇게 좋아져가 있더라고요.
네. 네. 음.
예.
아. 이제 신나셨겠네, 사장님 이제.
저, 그래, 저, 여기, 여기 뿌린 총, 제가 면적이, 식재 면적이 만 사천 평을 심었는데, 마늘 심었는데, 만 천 평에다가 그 약을 다, 다 연면 시비를 다, 만 천 평에 다 쳤는데, 지금 다른 논도 가보면은 뭐, 좋아지고 있다 그런 거 한번 느낄 겁니다.
네. 어휴. 만천 평에다가? 네. 네.
그거는 보면은 뭐, 어.
어. 아, 여기만 봐도 사진과 본 거 틀리게 굉장히 많이 좋아졌어요.
예. 예, 요거는 뭐 실제 내 좋다 하는 거는 뭐, 동네 사람들 아마 이 부직포 뺏기 보면 좀 놀랄 겁니다.
음. 근데 그게 있겠다.
<laughs> 예.
이거 보시는 분들이 일반적으로 다들 이제 부직포를 양파나 마늘 좀 씌우시거든요.
예.
그럼 이 정도는 다 만들 수 있는 거 아니야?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, 여기는 틀린 게 처음에 죽은 거 오십 퍼센트 이상이 그걸 살린 거, 가장 큰 역할을 한 게 뭐라고 생각하세요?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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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저 내가 그 약을 그 아쿠도하고 루엔스 말고 뿌린 게 없으니까 그 약이라고 봐야죠.
음. 저는 이제 루엔스 아쿠도도 있지만 이 부직포까지 같이 하셨기 때문에 시너지 같이 나지 않았을까 싶어요.
예.
이거 보통 부직포를 하면은 그래도 이 도 정도는 잡아줄 수가 있거든요.
그게 이도 온도를 잡아준다 하더라도 작년에는 내가 이거 안 덮었거든요.
음. 음. 네. 작년에 좋았잖아.
그러니까.
어.
그런데도 원래는 그 저 안, 원체 안 좋은 상태에서 이게 덮었기 때문에 내가 그걸 덕이라고 봐야죠.
음.
이 마늘을 기준해 보면은 이게 지금 저 고사에다 말라 죽은 잎이 있고 요 절관이 짧고 벌써 잎이 두껍잖아요. 잎이 넓지요. 예. 그리고 이게 이렇게 돼야 되지. 잎이 좁다든지 잎이 그 너무 얇, 얇으면은 절대로 이게 마늘 대과종은 안 나옵니다. 이게. 이 정도 같으면은 어디 가도 뭐 대과종 나온다고 봐야지요. 푸른 잎이 있어야 광합성작용을 해가지고 뭐 마늘 뿌리가 좀 크지.
음.
뭐 조그만 건 안, 안 되거든요. 이 정도는 돼야지만이, 예, 이게 저 마늘 대과종이 나오지.
아. 예. 음.
예. 최소한 이 정도는 나와야 됩니다. 이게 뭐 제가 실제 이 기적이라고 봅니다.
아.
기적.
그죠?
예? 다 죽었던 긴데 이거 살아났으니까, 어?
아.
그죠?
사장님 원래 뭐 하신 거 없어요?
뭐 했어요, 나. 아무도 한 거 없어요. <laughs>
아니, 그것만 이렇게 좋아진다고?
아, 그거, 나 그, 그 음악을 뿌린 게 없으니까.
사장님, 그러면 다음에 수확할 때 한번 와가지고 정말 평당 십삼 킬로그램 이상 나오는지 확인을 해볼게요.
예. 예. 확인해 보여서. 근데 원래는 내가 작년보다 조금 뭐하지 싶은데도 이 정도 같으면은 그 정도 양 나올 겁니다, 아마.
어, 그러면은 평균 수확량이 평당 십 킬로그램 이상은 저는 따야 그래도 괜찮다고 보고 있거든요.
예. 예, 십 킬로그램 나와야죠.
예. 그러면 십 킬로그램 이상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. 오늘 오십 킬로그램 죽인 농가예요.
<laughs> 한번 보여서 그때 와가지고 내하고 내기 하던지요.
뭐 내기 할까요?
그때 요 아마 합천에 소고기가 많으니까 소고기 좀 사줘야지요.
소고기?
예.
그거는 서비스로 하겠습니다. <laughs> 그럼 그때 한번 뵐게요, 사장님.
예, 그래야지.
네, 감사합니다.
예, 고마워요.